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칠십 호 제십사 면입니다. 라엘, 시각장애인 위한 누구나 월경용품 프로젝트 동참. 여성의 건강한 월경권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글로벌 우먼 웰니스 브랜드 라엘이 이번에는 시각장애 여성들을 위한 생리대 지원에 나섰다. 라엘은 시각장애인 여성들이 건강한 월경권을 보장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에 공감하며 성문화연구소 라라스쿨에서 진행하는 장애 여성의 성인권 향상 프로젝트 누구나 월경용품의 라엘 유기농 순면 생리대 오백 팩 무상 지원을 결정했다. 라라스쿨은 누구나 주체적으로 성을 누릴 수 있는 변화된 사회를 이끌어 나가고자 성교육을 중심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협동조합이다. 누구나 월경용품은 펀딩 프로젝트로 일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는 펀딩 완료 후 시각장애인들에게 브랜드, 크기 등이 점자 스티커로 표기된 라엘 생리대와 함께 월경교육을 제공할 예정이다. 해당 프로젝트는 시각장애인들 스스로 생리대의 정보를 인식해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선택권을 보장하고자 기획됐으며, 기업 스스로 제조 과정에서의 점자 표기에 관심을 갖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누구나 월경용품 프로젝트에 참여한 후원자들에는 점자 엽서, 점자 책갈피, 파우치, 유리컵 등이 제공된다. 라엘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장애 여성들에 대해 다시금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됐다며 추후 점자 생리대를 제조하는 등 장애 여성들을 위한 지원 방안을 추가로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라엘은 어린이 여성 건강을 위한 약사 모임 어여모와 업무 협약을 맺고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춘 생리 여성 건강 관련 유튜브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며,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초경 교육자료 우리들의 첫 번째 초경 클래스도 자체 쇼핑몰에서 무료 배포하고 있다. 또한 학교 내와 함께 엄마와 딸을 위한 오프라인 초경 클래스 및 포미포켓 등도 운영 중이다. 라엘은 청소년을 비롯한 모든 여성이 생리 기간 중 겪는 다양한 고충에 공감하며 생리에 대한 건강한 문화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한편 라엘 유기농 순면 생리대는 아마존 유기농 생리대 부분 일 위를 기록한 생리대로 피부에 닿는 생리대 탑시트를 백 퍼센트 텍사스산 유기농 순면 커버를 사용해 만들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것이 특징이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인증, 오씨에스 국제 유기농 인증 등 해외의 여러 안전성 인증은 물론 국내에서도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 케이티아이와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케이비에스아이에서 각각 박스시험과 방사능 불검출 시험을 통과한 안심 생리대다. 밀알복지재단 코코도르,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사회공헌 업무 협약 체결.
밀알복지재단 이사장 홍정길 이 운영하는 기빙플러스가 디퓨저 브랜드 코코도르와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사회공헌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오일 화 밝혔다. 이번 협약으로 코코도르는 기빙플러스에 매월 자사 디퓨저 삼백 개를 정기 기부하기로 했다. 기부된 물품은 밀알복지재단 기빙플러스를 통해 판매되며 판매 수익금은 기빙플러스에서 일하는 장애인 근로자와 기빙플러스 매장이 위치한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된다. 코코도르는 이날 협약에 앞서 디퓨저 천삼백 개를 기부하기도 했다. 밀알복지재단 김인종 기빙플러스 본부장은 장애인이 직업을 통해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정기 기부를 약속해주신 코코도르에 감사하다며 양사는 앞으로 장애인 일자리 창출은 물론 코로나 십구로 더욱 힘겨워진 취약계층을 위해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상호 협력하겠다고 밝혔다. 코코도르 류상희 팀장은 장애인들의 자립을 돕는 뜻깊은 일에 함께 할 수 있어 보람을 느낀다며 앞으로 기빙플러스와 지속적인 협력관계를 통해 장애인과 지역사회에 향기를 전하는 기업이 되겠다고 전했다. 기빙플러스는 기업으로부터 기부받은 재고, 이월 상품을 판매한 수익으로 매장 내 장애인, 다문화 이주여성 등 취약계층을 고용하는 기업사회공헌, 씨에스알, 전문 스토어다. 지난해 시월부터는 자상, 자발적 상생협력, 한 상자 캠페인을 진행해 물품 기부에 동참할 기업을 모집하고 있다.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기빙플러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다. 가천대 운동재활융합연구소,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 실내 운동용품 리빙랩 운영. 가천대 운동재활융합연구소, 소장 이은석 교수는 스포츠 서비스 사업화 지원, 스포츠 복지를 위한 장애인 체육시설 유니버설 디자인 기술 개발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 실내 운동용품 리빙랩, 이하 리빙랩을 운영 중이다. 스포츠 서비스 사업화 지원, 스포츠 복지를 위한 장애인 체육시설 유니버설 디자인 기술 개발 사업은 주관기관인 가천대학교 산학협력단 산하운동재활융합연구소 소장 이은석을 중심으로 피앤디 디자인, 단 에이엔씨 건축사 사무소, 개선 스포츠가 참여한다. 리빙랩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노인을 대상으로 여덟 주간 진행되며 트레이너의 지도 아래 실내 운동용품, 유산소, 근력, 사종, chest press, row, 상지 ergometer, 트레드밀을 이용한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실내 운동용품 사 종은 유니버설 디자인 칠 원칙, 공평한 사용, 사용상의 융통성, 간단하고 직관적인 사용, 쉽게 인지할 수 있는 정보, 실수에 대한 포용력, 적은 신체적 노력, 접근과 사용을 위한 크기와 공간을 적용해 개발됐다. 리빙랩 경험을 통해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 실내 운동용품 사 종을 수정사항 보완 및 사용성 검증과 실외 운동용품 이 종, 체스트 프레스, 상지 에르고미터에 대한 사용자 만족도 조사를 할 예정이다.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 운동재활센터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현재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로 운동재활센터는 리빙랩을 위한 공간으로 마련돼 있다. 리빙랩 운영은 오 인 이상 집합 금지와 마스크 필수 착용 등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진행되고 있다. 이에 대해 연구 책임을 맡은 가천대학교 이은석 교수는 리빙랩을 통해 개발된 유니버설 디자인 운동용품 사 종의 개선점을 발굴해 개선할 것이라고 말했다.